우리 주식 부자 안 될 거야? 어? 제발 정신 좀 차리자. 어? 정신 좀 차리자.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리자.
아 찌발 못해먹겠네 찌발.
어? 야, 우리 주식 부자 안 될 거야? 어? 제발 정신 좀 차리자. 어? 정신 좀 차리자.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리자. 어?
야이 개찌발 놈아, 너나 주식해라.
네, 안녕하세요. 초밥맨 TV입니다. 오늘은 1월 16일입니다. 1월 16일이고 이제 또 알바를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인데 또 나와서 일을 해야 됩니다. 네. 벌써 1월 1일부터 해가지고, 예, 벌써 16일이 되었어요. 16일. 예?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항상 돈을 벌고, 직장을 다니던가, 알바를 다니던가, 막노동을 하던가, 뭘 하던 간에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시드머니를 만들려면은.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시드머니를 만들려면은 돈을 벌어야지. 뭐 땅 파서도 뭐 돈 나옵니까? 예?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예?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먼저고요. 예. 일단 오늘도 알바를 하겠습니다. 오늘 16일 동안 하루도 못 쉬고 지금 일하고 있는데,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또 이제 점심시간 끝나고 나서 약간 시간이 있습니다. 예, 초밥맨 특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짬 시간에 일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아주 그냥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제가 요번에 이제 시드머니 이제 2021년부터 이제 1월 1일 빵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일별로 이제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예, 유튜브도 편집도 해야 되지, 영상도 찍어야 되지, 알바해야 되지, 설거지 해야지, 뭐 식고미 해야 되지, 시다일을 해야지. 너무 힘들어요. 예.
하여튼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식 투자를 하면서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은 적은 돈으로 이제 투자를 한다고 하잖아요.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하는 것도 좋긴 좋아요. 뭐 큰 돈으로 해서 하면은 더 좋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의 원리인 거예요. 돈의 원리. 자, 여기서 우리가 뭐냐면은 근로소득이 있습니다. 근로소득. 근로소득이 하루에 5만 원이 됐던 6만 원이 됐던 7만 원, 10만 원, 뭐 12만 원이 됐든, 지금 뭐 노가다 같은 데 가면은 하루에 요즘은 옛날에야 뭐 6, 7만 원 받았지만은 지금은 10만 원에서 12만 원 받아요. 그만큼 요즘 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보다, 예, 오히려 지금 오너들보다 알바나 직원들이 돈을 더 많이 버는 시대예요. 예? 그러면은 누가 장사하고 누가 사업하고 누가 회사를 운영을 합니까? 그냥 대기업 가가지고 취업해가지고 이러면은 그냥 따박따박 나오는데. 응? 자, 몇 년 전에 한 2년 사이에 갑자기 빵빵빵 떠가지고 기본급이 180이 돼버렸어요. 예? 그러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예? 이 뭐야, 공무원들이 혜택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공무원이나 이제 대기업들은 그냥 이제 혜택을 많이 받지만은 일반적인 그런 그 뭐야, 작은 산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손실이 이 인건비로 인한 지출로 인해서 손실이 어마무시하다는 얘기인 거죠. 게다가 뭐 코로나까지 터졌으니까 아마 대한민국에 파산하고 폐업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지금 뉴스에는 보도가 안 났겠지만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지금 다 망했을 겁니다. 예. 살아남은 분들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예? 음? 어떤 사람들까지는 뭐 은행에다가 대출 끌어다가 인건비도 줄 정도면은 아 진짜 대단한 거죠. 매출은 안 되는데 따박따박 시급은 나가야 돼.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예? 하여튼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차적으로 이제 근로소득이 하루에 뭐 6만원, 7만원, 10만원을 벌어요. 그러면은 10일이 되면은 60만원, 70만원, 100만원이 됩니다. 예? 100만원이 돼요. 그러면은 주식으로 10일 안에 100만원 벌 수 있어요? 못 벌어요. 예?
100만 원을 10일에 벌려면은 한 1000만 원 정도는 시드머니가 있어야 됩니다. 단타를 하더라도 한 10%, 20%, 15% 먹어야 1000만 원에서 10% 먹어야 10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단타하면서 손실 보고 수익 보고 수익 보고 손실 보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100만 원을 10%를 총괄로 했을 때 시드머니가 1000만 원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1000만 원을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니면은 미수를 쓴다고 하는 그런 엄청난 리스크를 껴안고 가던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100만 원을 벌 수가 없으면은 그냥 매달 10만 원, 하루에 10만 원씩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근로소득이, 예? 근로소득이 이제 하루에 10만 원씩 벌고 한 달에 뭐 250, 뭐 요즘 최저 뭐 주방, 저 같은 주방 알바 시다도 220부터 시작이에요. 예? 서울 같은데 이런 데 가보면은 220, 뭐 230, 요즘 최저임금이나 사람들 구하는 거 수준이, 예? 옛날이랑 틀리다니까요. 찾아보면은 얼마든지 200, 250, 240짜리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예? 일을 안 하고 자기가 그냥 편하게 일을 하고, 자기가 뭐 대학 나와가지고 학벌 있고 학사학위 있다고 해가지고 나는 그런 일 못해. 그러니까 자기의 입맛에 맞추려고 하니까 결국에는 돈이 없는 거죠. 나중에 나이가 먹고 돈은 없는데 그거를 나중에 나이 많이 먹고 나서 그러면은 그 기간이 얼마나 되겠냐고요. 그렇죠? 좀 현명하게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응? 아니면은 쉬면서 알바라도 했으면은 돈이라도 모으겠죠. 응? 근데 많이 배운 사람들은 하찮은 일을 좀 안 하려고 하는 게 많이 있어요. 그게 가장 가난의 원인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주식이 이제 한 달에 일만 해도 250에서 한 220 정도는 버는데, 그러면은 자, 여기서 계속 주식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게 한 달에 뭐 100만 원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주식만 해가지고 100만 원으로 해서 밥 벌어 먹고 살 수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에 못해도 300은 벌려면은 10%로 가정을 했을 때 얼마를 투자를 해야 됩니까? 3천만 원을 투자를 해서 10% 먹어야 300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300만 원을, 한 달에 100만 원을 벌려면은, 예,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시드머니가, 어느 정도 모아져야지, 모아져서 투자를 해야지만은, 우리가 한 달에 300을 벌면은, 한 달에 300을 맞추려면은, 총 1년 동안에 3천만 원이 있어야지 300만 원을 벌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하루에 300을 벌려면은 총 3천만 원이 있어야, 한 달에 1년에 총 한 3천 몇백만 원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한 달에 300을 벌기 위해서 1년에 총 3천 몇백을 벌어야 돼요. 그러면은 3천 몇백을 벌기 위해서는 3천 몇백에 10%면은 얼마입니까? 3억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적어도 기본 3억이 있으면은 1년에 10%만 올라도 3천만 원. 그러면 3천만 원이면은 한 달에 300만 원씩 쓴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3억이라는 시드머니를 맞추기 위해서는 결국엔 뭐를 해야 된다? 돈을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어느 정도 손익분기점을 생각을 하면서 시드머니를 키워가야 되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예? 막연하게 나는 한 달에 100만 원 벌 거야. 나는 막연하게 한 달에 200만 원 벌면 돼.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1년이라는 기준을 잡고서 내가 이 시드머니를 굴린다고 했을 가정하에 내가 1년에 10%를 먹는다, 20%를 먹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그 시드머니가 필요한 거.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 내가 1년에 배당 수익이 또 있는 주식으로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배당 수익이 6% 정도 될 거 아니에요. 배당 이익이. 예, 요번에 배당주들이 은행주 위주로 엄청나게 폭락을 했죠. 예, 그게 공매도 과열까지 생기면서 매도를 쳤어요. 예, 그래서 야, 수량도 없는데 그거를 공매도를 쳐가지고 개미들 죽이려고 막 은행주들 막 금융주들 막 싹 다 막 공매도 친 거 보면은 아주 개인 투자자들 털어내려고 아마 요번에 금리 인상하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금리 인상을 할 예정인데, 어차피 은행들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고 다 언젠가는 이제 금융 쪽으로 다시 돈이 쏠리게 돼 있습니다. 왜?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은행들은 금리를 올리면은, 응? 그러면은 결국에는 은행 쪽 이게 가파르게 주식이 오르진 않겠죠. 아무래도 영업이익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파르게 주가가 이제 소형주, 중형주처럼 오르진 않고 거의 시가총액이 거의 한 4조에서 6조 정도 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금융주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이 한 4조, 뭐 5조, 6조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막 주가를 크게 변동이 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손익분기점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돈을 모을 때는 1차적으로 근로소득을 일해서 이제 돈을 만드는 게 가장 빠르고요. 근로소득으로 돈을 만들어서 어느 정도까지는 근로소득이 빨라요. 예? 뭐 3개월만 일해도 1,000만 원이잖아요. 3개월만 일해도. 예? 3, 4개월만 일해도 1,000만 원인데, 돈 하나도 안 쓰면은 3, 4개월만 해도 1,000만 원인 거예요. 요즘 돈 벌기 시대가 얼마나 좋습니까? 예? 사장이나 기업이나 이런 자영업자들, 이런 사람들이 되게 힘든 거지, 알바들이나 직장인들은 돈 벌기 가장 엄청 좋은 시대예요. 결국에는 자영업자, 사업자들이 다 망해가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바나 일을 해서 돈을 모으는 겁니다. 그게 가장 빨라요. 예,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은 내가 한 달에 100만 원을 생각을 했으면은 1,000만 원 정도만 있으면은 한 달에 10%만 먹어도 100만 원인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원했던 한 달 수익률이 100만 원이니까 1,000만 원에 10%만 먹어도 그 자기의 만족에 만족을 하겠죠. 예? 그러면은 만약에 10%를 가정을 했을 경우에 내가 200만 원을 벌고 싶어. 그러면은 2천만 원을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10%, 뭐 20%, 30%, 막 50% 먹으면 되지 않냐? 라고 하지만은 주식시장에서 손실 안 나면은 그게 고수입니다. 예? 손실 안 나는 것도 이제 저는 고수라고 생각을 해요. 예, 왜냐면은 주식으로 손실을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손실이 안 나도 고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제 제가 잠깐 쉬는 시간 타임을 통해서 이제 매일매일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뭐 이제 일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해야 되고 그거를 매일매일 해야 하니까 조금 힘들기는 한데 하여튼 더 열심히 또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야 또 성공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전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내 거예요. 좋아요 눌러줘요. 가죠 저까지요. 초밥을 위하여요. 초밥 지켜봐줘요. 초밥 지켜봐줘요.